일곱 번째 받침, 일곱 번째 받침 시옷, 일곱 번째 받침 시옷. 지난번에 D 플러스를 했습니다. D 플러스. 일곱 번째 받침 시옷 D 플러스를 할 때, 그 쌍시옷이 나온 것도 있어요. 쌍시옷. 그럼 쌍시옷 나오면 빨간 것만 보세요. 빨간 것만 보세요. 빨간 것만 보세요. 그러면 시옷 두 개 중에 하나만 빨간 것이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만 위에 글자 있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치면은 애기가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빨간 것을 이렇게 있어. 그러면 아래를 덮고 아 모르면 얼른 가르쳐주고 빨간 것만 보세요. 열었을 때 빨간 것만 보세요. 빨간 것만 보세요. 빨간 것만 보세요. 빨간 것만 보세요. 그러면 애기가 지난번처럼 알 거예요. 만약 그래도 볼 때는 디귿 있는 데를 쭉 넘겨서 이것하고 똑같아. 이거 혀지, 혓바닥이지. 이것하고 똑같아. 가시 있지만은 혀. 그리고 박수 쳤지. 이놈도 빨간 거 보고 하고 박수 치면 돼. 이렇게 하면 이놈도 될 거예요. 또 이것이 있어. 이것이 있어도 빨간 것만 보세요. 빨간 것만 보세요. 빨간 것만 보세요. 하면 이게 빨간 거 보니까 위에 있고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죠. 또 치읓이 있어. 치읓. 이것도 이것이 두 개 있어도 빨간 것만 보세요. 빨간 것만 보세요. 그러면 하고 끝난단 말이에요. 위에 읽은 뒤에 그렇게 하면 끝나. 이번에 이제 D 플러스 말고 이제 D, 기초 D, 기초학습 D. 여기에도 이제 똑같은 글자가 여기에다. 그러면 D 플러스를 옆에다 놓고 같은 글자를 이렇게 펴놓고 곁눈질 하면서 하게 돼요. 그리고 아래에 덮고 뭐 모르면 얼른 가르쳐주고 그리고 하고 박수치고 또 넘겨서 이것도 위에를 읽고 읽고 하고 박수치고 또 이제 이놈이 나왔어. 그러면 얘가 좀 다 놀랄라고 그래. 똑같이 까만색이니까. 그러면 똑같은 거 D 플러스에서 이제 여기 나왔던 것을 이놈을 또 보면 똑같은 글자니까, 이렇게 똑같은 글자니까 빨간 것만 보세요, 빨간 것만 보세요. 이게 안심을 해. 예, 해본 거니까. 그래서 이놈도 똑같이 하고 이렇게 박수를 지읒이나 치읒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식으로 같은 글자를 옆에 펴서 D하고 D 플러스를, 애기 앞에는 D가 이놈이 검정 것이 있고 옆에가 엄마 앞에가 이제 그 D 플러스가 있으면은 그럼 이렇게 보고 아, 똑같구나 하고 혀만 딱 하고 박수 치는 그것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D 플러스를 똑같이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재탕하면 좋아요. 재탕. 여기 D책을 재탕하면 돼요. 한 10장쯤 되니까.